4강까지 그냥 푸개하자고? <laughs> 5강에서 행푸개 못 써. 행푸개 그렇게 쓰라고 두 개 준 건데 지금. 아, 이거 100% 떨어진단 말이야 지금. 아, 씨. 100% 2강인데 이거. 지금 가자! 아! 웃어? 어? 웃어 지금? 한 번에 간다 이제 봐라. 한 번에 4강 간다. 제발 0만 되지 마. 좋아? 좋아? 아주 그냥 할렐루야 할 정도로 좋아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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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 번에, 한 번에, 제발 한 번에 가자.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 아! <laughs> 나는 뭐 때문에 이걸 하고 있는 걸까? 나는 왜?
그러게 행푸개 왜 안 썼어? 아낄려다가 똥 되었잖아. 에휴 미련한 사람.
야, 이 새끼! 너 아까 뭐라 그랬어? 아니 진짜 <laughs> 하래매! 북에 그냥 쓰래매 아까!
5강갱 푸개로 가면 10,000원 후원.
아, 자식아 진짜! 그럼 바로 갈게. 응. 가자! 아, 그렇지! <laughs> 어, 이거지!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야, 행푸개 돌려드릴게요. 아, 행푸개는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6강 푸개 20,000원.
야! 아이씨. <laughs> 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사라져버리잖아. 가자! 아! 짜! 짜! 짜!